갑자기 이건 왜?
엄마가 저번에 보여줬던 그 정제되지 않은 금덩어리. 이거 자기 가져.
뭐라고?
엄마가 그러셨어, 아까. 그건 꿈이 아니었어. 내 귀에 들렸다고, 똑똑히. 조서방한테 줄 생각이었다. 그러니까 아빠한테 뺏기지 말고 챙겨뒀다가 조서방한테 주라고.
이건 네가 잘 간직해뒀다가 나중에 나 줘. 어? 솔직히 지금 기분, 내 마음 상태, 정제되지 않은 순수한 금덩이 새 거가 아니라 황금 1000만 냥을 준다고 해도 그다지 기쁠 것 같지가 않아. 어머니가 가여워서. 어머니 세상 구경도 시켜드려야 하는데 놀이동산도 가야 되고 해외여행도 보내드려야 되는데 선주야 어떡하지? 어떡하지 선주.